2 0 2 0만3 0 2일용하량식 소감 권위 있는 새 교훈 말씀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34절까지 요절 34절 예수께서 각종 병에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복음을 드러내시고 실제적으로 일하십니다. 예수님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귀신 들린 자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러한 표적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로 나아가야 함을 드러내셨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보이신 표적을 기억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이루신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고 예수님이 구원의 기림을 굳게 믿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깨닫고 회개와 감사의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